라오스 십일월 말에 하늘이 이렇게 청명하고 맑아요. 이십일 도 오늘. 이렇게 꽃이 흐드러지게 폈어요. 바람이 살랑살랑 불더니 패션프릇이 이거 어디 숨어 있었대. 아주 상품이네, 상품. 응. 박하. 이게 박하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음 너무 향그러워. 이거 국수에 넣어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. 꽃이 많으니까 온갖 나비가 날라와서 꿀 빨고 가. 이 칸나는 왜 이렇게 이 꽃을 감당을 못해서 바람에.